선생님 따라해보세요. 왼손.
왼손.
그렇지. 자, 그러면 여기는 무슨 손일까? 무슨 손일까? 여기는 따라해보세요. 오른손.
오른손.
그렇지. 자, 여기 아까 무슨 손이었지?
왼손.
그렇지. 여기는?
오른손.
오. 검은 건반이 두 개가 있어요. 그렇지. 거기 두 개. 여기는 이렇게 세 개씩 있지. 세 개씩 있는 거 말고 두 개씩 있는 거. 그렇지. 그 두 개씩 있는 거에서 도가 어디예요?
디귿.
디귿. 디귿에다가 오가 있어서 얘를 뭐라고 읽어요?
우.
도.
도.
얘를 도라고 읽어요. 자, 따라해보세요. 도.
도.
그렇지. 도. 시작.
도. 레, 레, 미, 미, 도, 레, 미,
미. 여기가 미. 미. 레, 레 맞아. 레, 레.
레.
그렇지. 마지막.
도.
그렇지.
도, 도, 레,
레, 미. 그렇지. 한 번 더.
도, 도, 레, 레.
미. 너무 잘한다.